안녕하세요, 휴가의 채널의 정피디입니다. 오늘은 엘지 기기변경 특가로 시세표를 가져와 봤는데요. 확실히 현재 엘지 기기변경은 특가라고 부를 만큼 좋은 가격으로 시세가 형성된 기종들이 많이 없었어요. 엘지는 번호 이동에 정말 강한 가격 정책을 보여주는 통신사다 보니 더욱 그렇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녀석들은 갤럭시 에스이십 에프이와 갤럭시 에스이십입니다. 두 녀석 모두 스펙, 가성비 좋은 평가를 받았었고, 특히 갤럭시 에스이십은 갤럭시 에스이십일보다도 더 좋은 평을 받았던 명기죠. 간단하게 스펙 훑어보신 후 시세표를 보러 가시죠. 갤럭시 에스이십의 프로세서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육오 에스엠 팔천이백오십이고요. 에스이십 에프이도 이와 동일합니다. 매스 프리미엄급의 출고가도 한참 낮은 에스이십 에프이가 같은 프로세서를 장착했기에 사람들의 눈길을 많이 끌었었죠. 하지만 메모리에서 에스이십의 램이 십이 기가바이트로 에스이십 에프이와 두 배 차이가 나게 됩니다. 역시 플래그십 라인은 플래그십 라인이죠. 디스플레이는 오히려 에스이십 에프이가 영 점 삼 인치 더 큰 육 점 오 인치이며 최대 주사율은 백이십 헤르츠로 동일합니다. 하지만 후면 마감도에서 차이가 나는 것이 에스이십은 고릴라 글래스 식스고 에스이십 에프이는 고릴라 글래스 쓰리인 것이 아마 원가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배터리는 에스이십 에프이가 사천오백 밀리암페어로 오백이나 더 높고, 카메라 사양은 전면은 에스이십 에프이가 더 높지만 메인 카메라는 에스이십이 망원 렌즈로 여덟 배의 화소 차이를 보여주면서 확실히 매스 프리미엄급 폰과는 급이 다르다는 것을 보여주는 모습입니다. 이외에 방수 방진과 에이케이지 튜닝, 돌비 애트모스 기능 등은 모두 동일하게 들어가 있으니 에스이십 에프이는 웬만한 플래그십 라인 못지않은 녀석이라고 봐도 무방하다고 느껴지네요. 스펙 비교는 이쯤에서 그만두도록 하고 시세표를 보러 가시죠. 네이버에 호탈폰을 검색하시면 제일 상단에 호탈폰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사이트 안으로 들어가 보시면 이렇게 메인 화면에 시세표들이 즐비해 있습니다. 시청자분의 해당 지역을 누르시면 간단하게 시세표를 볼 수가 있는데요. 호탈폰에 가입되어 있지 않다면 좌표를 요청하는 댓글을 달 수가 없으니 마음에 드는 시세표를 발견하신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간단한 절차를 통해 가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시세표입니다. 갤럭시 에스이십은 십칠만 원이고 에스이십 플러스는 이십이만 원으로 오만 원을 보태서 한 단계 더 위인 폰을 노릴 수도 있는 상황이고요. 갤럭시 에스이십 에프이는 차비 사만 원으로 부담없는 가격으로도 기기 변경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두 번째 시세표입니다. 에스이십은 십삼만 원, 에스이십 플러스는 십구만 원으로 시세표마다 차이가 있으니 꼭 손품을 파시길 권장하고요. 에스이십 에프이는 공짜로 현재 구매가 가능한 상태란 걸 보실 수가 있네요. 엘지는 확실히 번호 이동, 즉 고객 배우기에 더 강한 가격 정책을 보이고 기기 변경도 나쁘지는 않지만 상대적으로 조금 혜택이 적어 보이는 것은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러 결합 할인이나 가족 할인 등으로 혜택을 보고 계신 분들이라면 혜택을 포기하고 통신사를 이동하는 것이 부담스럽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위해 기기 변경 쪽에서 조금이라도 착한 가격에 좋은 폰이 나오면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다음은 구매 후기입니다. 갤럭시 에스 이십의 구매 후기입니다. 엘지 기기 변경 기준 팔 호 요금제로 육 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없이 십팔만 원에 구매하셨네요. 시세표와 비슷한 가격으로 구매에 성공하셨네요. 갤럭시 에스 이십 에프이의 구매 후기입니다. 엘지 기기 변경 기준 팔 호 요금제로 육 개월 유지, 부가 서비스 없이 공짜로 구매하셨네요. 이 역시 시세표와 동일합니다. 오늘은 엘지 기기 변경 특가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역시 엘지는 번호 이동이 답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생각보다 통신사를 바꾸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죠. 만약 엘지 안에서 기기를 변경하셔야 한다면 참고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것 같습니다. 오늘 드린 정보 만족하셨나요? 만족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슈가의 채널의 정피디였습니다.